이스 육 나피쉬팀의 방주. 바람이 술렁인다라. 저것은 뻔하죠 뭐. 항상 흘러들어오는 아돌. 에레시아인? 죽었을 리가. 주인공이 죽었을 리가 없죠. 자, 사람을 돌봐달라고 하는데 보통 이런 뭔 일이 생기던데. 이샤 역시 꼬리가 없네. 그럼 얘네들은 꼬리가 있다는 얘기죠. 바꿔 말하면은. 기도 짤막하고. 엘프기니? 어, 뭐야 얘는. 오, 뭔가 보여요. 안 돼. 보통 이러면 예지 능력 있는 애는 뭔가를.
설마 그 모래섬에 아, 아레시아인이 떠내려오다니. 게다가 보아하니 철검을 지닌 무사가 아닌가. 왜 여기로 내려온 거냐? 죄송해요 삼촌. 아야, 그만하자. 하지 말자. 이거는 더빙 해봤자 나, 남는 게 없을 것 같아. 오드 족, 족장이 삼촌인가봐요. 음흠. 아돌이 말하는 거는 정말 듣기 힘들어요. 이, 시, 이 시점까지는. 여, 팔에서 좀 말하는 것 뿐이지 원래는 이렇게 말이 없습니다. 원래는. 아레시아인? 말은 통하네? 오르하. 집을 떠나달라니 무슨 뭔 일 있나 보네요. 여기도. 완고해지신 듯? 그런 뭔 일이 있었다는 거죠. 아까 있던 아이. 이샤, 이름 참 특이하다. 장비를 가리켰다라면 으... 아, 애구나. 아돌이 소리 내는 줄 알았네. 자, 이것도 원래 이스는 이랬어요. 어? 이런 게 있었네? 왜 몰랐지?
저기 못 올라가나? 여기도 뭐 있나봐요. 음흠, 여기는 상자가 없네. 있어야만 상자인데. 올라가게 해주세요. 오, 버그다. 위에는 뭐 있나 보죠? 오호. 오라는 눈을 감고 제단에서 기도를 드리고 있다. 아들이 불러도 전, 전혀 대답이 없다. 집중? 어라? 아. 너무 놀란다, 야. 음, 집중력 짱이네. 마치 저와 같네요. 완전히 나은 것 같더라. 레다족의 무녀 오르아. 이래서 대소용돌이 부근에서 로문함대 습격을 받아. 저 로문함대가 얘기 나왔던 게 이스 팔에서도 나왔죠. 그러니까 저 로문함대에 관련된, 어, 스토리가 이어져 있습니다. 어디 어딘가에. 그거 관련된 게 몇 편이더라 있는데 저는 그건 안 해봤고요. 음, 하여튼 뭐 그렇고요. 약간 동떨어져 있는 섬인가 여기가? 귀와 꼬리. 무녀 일하고 있을 테니까. 어? 어? 어, 실수 잘못 눌렀다. 귀와 꼬리? 쿡? 뭐? 신기하겠죠. 음, 아예 인종이 다른 것 같은데? 비장포장이라니. 레다족은 또 뭐야? 카나암의 섬, 섬들? 섬이 여러 개인가 보네요. 정령의 신의 가호 아래라. <laughs> 점점 늘어나 질문이. 아르시아인. 일단 뭐 딴 데가 있나봐요. 쿠아테라 섬, 군도 같은 거네. 카난섬, 제메트 섬. 또 이것저것 있나봐요. 이샤라. 아까 전에 그 예지 뭔가를 봐서 그런 것 같죠. 아무리 봐도. 고안의 남자, 삼촌, 오드. 이름 참 특이하다. 다 오, 옷이야? 하여튼 족장이 하면 되겠지 뭐. 자, 가도록 하죠.
실버 의식을 찾았나? 전사라. 옮겼다. 되게 싫어한다. 뭔 일 있었나 본데요, 되게? 반목할 만한 뭔가가. 꺄? 얘는 착하네. 응? 따위라고? 따위? 어, 딴 애인가 보다, 얘는. 아까 앞에 있던 애랑 쌍둥이 같은데? 남자답더라. 남자답더라. 아돌이 남자답다고 하면 뭔가 음흉해. 알람. 생각보다 쪄 보이네. 돌아가라고? 되게 다들 안 좋게 보네요. 딸고. 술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네, 저분. 되게 다들 싫어하네요, 진짜로. 형은 누구? 음흠. 문제가 있다고? 음, 하여튼 뭔가 있나봐요, 저기에. 눈빛이 왜 저래, 쟤. 노이? 눈빛이 왜 저러죠, 쟤? 음용, 아, 에오페로, 에오로페 출신? 얘는 키 짧다. 음, 얘도 표류했나 보네요. 행상이라 쇼핑을 할 수 있네요. 차트 열매 이십, 오십, 백, 중독 상태 다 필요 없습니다. 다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알아. 이샤라. 아, 얘는 올 시간이구나. 자, 들어가 보죠. 자, 이제 와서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버전의 전투는 이스팔과 약간 비슷해요. 사실은 팔이 얘랑 비슷한 거지. 근데 전통적인 이스와는 좀 달라요. 이스 원이랑 원, 투를 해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원래 그냥 몸통 박치기인데요. 여기서부터 이번 편부터 처음으로 제가 알기로는 쓰리디가 들어갔고, 그리고 직접 전투 이렇게 기술이라던가 여러가지 세분화가 이루어졌죠. 물론 삼 단계로 나눠지는 어, 뭐 그건 스포일러니까 굳이 뭐 아시겠지만 얘기 안 하겠지만요. What? 뭔가 불-, 이래서 다 무서워하는구나. 야, 귀와 꼬리가 없어. <laughs> 너무하는 거 아니야 얘들? 하여튼 이런저런 게 있습니다. 하고 이 아래로 내려갈 수 있던가? 하여튼 여기 해변가가 있고요. 나중에 또 올 거니까.
와, 출혈이 낭자하죠. 이 게임이. 괜히 시리즈가 아니라는 거. 어이구. 응? 이렇게 패턴이 있어요. 원래는 패턴이 있어서 그냥 알면 되는 건데, 아이 참. 이쪽으로는 보다시피 막혀있고요. 하지만 갈 수 있겠지. 보통 막아놓으면은 이유가 있습니다. 어, 이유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보시다시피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저걸 굳이 지금 들어가서 뭐 쇼를 해봤자 아무것도 안 되니까 저거 하지 마시고요. 보통 막아놓는 데는 이유가 있는 법이야. 사실 지금도 기본 무기가 이거 말고 또 있거든요. 어, 크리티컬이 나오네. 자, 이런 건 다 무시하고 그냥 갑니다. 약초를 손에 넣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체 조달이 가능해요. 별로 안 잡아도 되는데 그냥 빠른 전개, 전개? 진행을 위해서 잡습니다. 사실 안 잡아도 되는데 진짜로. 그렇고 아까 저 아래 뭐 있었는데? 갈 수 없나? 역시 숨겨진 길은 이스 시리즈의 기본이지! 여기서 벌구를? 정말 의미 없다. 이렇게 숨겨진 길이 없으면은 이스라고 할 수 없죠. 레벨업. 얘가 아까 말한 족장. 흠, 의외로 빨리 움직일 수 있게 되었군. 그래. 허약하다고? 엘레시아인 치고는? 하긴 얘네들 등치 보니까 근육도 그렇고 차이가 있네요. 감사를 표했다. 음흠. 조카라. 그럼 쟤네들 부모님은 어디 있어? 저희가 카난섬, 아까 전에 원래 카난섬으로 가려고 했, 했었다 했죠? 생산링도. 석조 건물 마을? 타서 끊어졌다고? 뭔가가 마을에서 사라졌더라. 그것도 뭔가 수상한데? 벌써 한 달 전? 아, 저것 때문에 그런가요? 크발, 이름 참 다들 특이하다. 하여튼 그렇다고 합니다.
잠깐만, 방금 전에 왜 굳이 혈통을 따지는 거지? 불안한가? 말씀하시는 게 약간 불안하신 게 눈에 띄는데요, 저분? 어, 내가 이상한 건가? 기원의 샘이라. 아까 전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아마도 역시 활도 있네? 오르아. 이런 곳까지 오시다니. 얘는 어떻게 온 거야? 음, 기원의 샘이라고 하는데 레다족의 성지 중 하나입니다. 성지치고는 좀 상태가 미묘하다. 물의 정령. 음, 도망친 일을 얘기했다. 낯가림이 심하다는 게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보통 저러면 무리할 일이 생기죠. 여기 안 왔다면은 해변가로 가보죠. 갈만한 곳이 해변가 말고는 잘 모르겠다. 나도. 보통 여기 있는데. 그쵸? 아, 말 좀 해. 음, 오라가 찾고 있다고. 대놓고 무시하고 있어, 쟤. 이렇게 하고 마을로 돌아가 보죠. 뭔 소리 하는 거니 나는. 일단 해변 쪽으로 돌아왔지만 샘 쪽으로 갔다고? 아까 전에 말했던데 북쪽은 가지 말라고 했던 거요. 이걸 정령비라고 하는구나. 크리스탈이 아니라. 하여튼 가라고 했으니까 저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이 없어지는 거 보니까 이거 딱, 딱 보스전이라고 티내네요. 이샤야, 너 뭔 짓 했니 또. 첫 번째 보스입니다. 아, 아, 야, 응? 에? 아도르 이샤에게 내려가라고 있으라고 말했다. 자, 일단은 어우, 야야야. 아이고야.
뭐 하시나요? 오십팔. 어야야! 오.